이어서 두 번째 발표조인 팔색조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주는 넷플릭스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8조 팔색조의 첫 번째 발표를 맡은 최재헌입니다. 네. 저희는 OTT 서비스 이용자 중에서 모르면 간첩이라는 소리를 듣는 넷플릭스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팔색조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다양한 전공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한 매력을 뽐낸다는 의미를 가졌고, 조장으로서는 이주의 조장, 조원으로 김수미, 최재현이 있습니다. 발표 시작하기 앞서 간단하게 저희 발표를 설명드리자면, 저희는 국내 OTT 시장의 선두주자인 넷플릭스의 향후 방향성과 그에 대한 마케팅 전략에 대해 구성해 보았습니다. 발표 진행 순서는 넷플릭스 시장 분석과 소비자 분석에 의한 포지셔닝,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케팅 전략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먼저 넷플릭스 시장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숫자를 보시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이 숫자는 넷플릭스가 설치된 모바일 기준 넷플릭스가 설치된 총 기기 수인데요. 이 숫자를 보시면 대한민국의 5명 중 1명이 넷플릭스를 사용하는 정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처럼 넷플릭스는 17년 옥자를 시작으로부터 한국 콘텐츠의 도입으로써 국내 OTT 시장의 선두주자로 발돋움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2019년 킹덤, 2020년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넷플릭스 콘텐츠 1위를 차지할 만큼 한국 콘텐츠는 해외 콘텐츠를 제치고 상위권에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0년 1월 코로나 바이러스를 시작으로 2020년 2월 킹덤2의 개봉으로써 넷플릭스의 총 신규 설치 기기가 급등함으로써 넷플릭스의 2020년 9월 역대 최고인 462억 유로 결제를 달성함으로써 가장 대표적인 OTT 서비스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자료를 보시면 OTT별 2020년 5월 기준 OTT별 순 이용자 수는 736명에 달하고 이용자 수 순위를 보시면 2020년 1월부터 꾸준히 1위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재 2020년 10월 기준 넷플릭스는 OTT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국내 OTT 시장의 규모가 7천억 원에 달함으로써 성장이 계속되는데요. 이처럼 성장함에 따라서 새로운 경쟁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웨이브나 왓챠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새로운 경쟁자들이 등장하면서 이 중에서도 가장 위협적인 OTT는 라이브 TV 시청이 가능한 웨이브가 성장하고 있고 매니아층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월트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 시장에 진출을 선언함으로써 넷플릭스는 1위 자리를 위협받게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현재 국내 OTT 시장에서 넷플릭스는 모든 지표를 압도적으로 1위를 달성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1인당 평균 사용 시간과 고착도 부분이 웨이브한테 밀리고 있었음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이용자 중 웨이브로 이탈하는 사람이 19,712명이고 웨이브를 중복으로 사용하는 사용자가 37만 2,795명에 달함으로써 잠재적인 고객의 이탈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넷플릭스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OTT 시장에서 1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려면 저희는 새로운 포지셔닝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포지셔닝에 대한 말씀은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어서 넷플릭스 포지셔닝을 발표하게 된 8조 조장 이주혜입니다. 먼저 넷플릭스 포지셔닝을 위해 넷플릭스를 검색하면 나오는 관련 word cloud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넷플릭스를 검색하여 나오는 감성어와 연관어를 조사한 결과 각각 1위와 5위의 코로나라는 키워드는 상위 랭킹에 빠지지 않고 등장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실제 OTT 플랫폼 내 넷플릭스 사용자의 전년 대비 변동을 알아본 결과 넷플릭스는 코로나19 이후 OTT 플랫폼 카테고리 내에서 전년 대비 21.2%라는 큰 폭의 이용 증가로 압도적인 성장세 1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넷플릭스 양질의 콘텐츠와 더불어 팬데믹 현상으로 집에 머물며 동영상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용자들이 늘었기 때문으로 추정하였습니다. 한편 현재 넷플릭스의 주 사용자들의 성별과 연령별 분포를 알아본 결과 남성 2030 세대에서 각각 14.1%, 13%와 여성 2030 세대에서 13%, 11.3%로 현재 넷플릭스의 주 사용자는 소위 MZ세대라고 일컬어지는 2030 디지털 세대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의 주 사용자인 MZ세대의 코로나19 이후 여가활동의 행태를 알아보니 유튜브 등 동영상 콘텐츠 시청, 휴식, SNS 등 집에서 혼자 즐기는 활동을 선호하는 현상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그 중에서도 남성과 여성이 각각 88.2%와 95.8%로 동영상 콘텐츠를 집에서 소비하는 경향이 짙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집안에서 취미, 놀이, 휴식을 적극적으로 즐기는 사람들을 일컬어 홈루덴스족이라고 부르는데 2030 세대 중 집에서 노는 것이 더 좋다고 대답한 비중이 무려 72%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코로나19로 인한 홈루덴스족의 라이프스타일과 소비 변화를 알아보았더니 대형 TV, 빔 프로젝터 등으로 홈 영화를 즐긴다는 사람들이 29.4%로 집계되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19로 인한 주거 공간의 관심 정도가 48%로 이제 MZ세대들에게 집은 단순히 주거 공간이 아니라 집 그 이상의 공간적 가치를 제공하며 이를 위해 소비에 지갑 열기를 주저하지 않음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넷플릭스의 주된 소비자를 조사하여 분석한 결과 모바일 기기, 홈 IT 등과 연동이 용이하여 집에서 즐기기 좋은 넷플릭스와 코로나19 상황과 양질의 콘텐츠가 만나 2020년 2월 이후 높은 성장세를 보이는 와중에 넷플릭스의 주된 이용자인 2030 홈루덴스족이 등장하여 넷플릭스를 통하여 집이라는 공간 제약을 뛰어넘는 다채로운 사용자의 경험과 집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겠다는 포지셔닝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넷플릭스 포지셔닝 발표를 마치고 이어서 김주미 조원님께서 발표를 해 나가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조 팔색조에서 AD, 카피, AP를 담당한 김수미입니다. 이어서 제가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마지막 장의 테마는 Beyond the Home입니다. 집을 넘어서 라는 의미 맞습니다. 이 문구는 저희가 뒤에서 소개해드릴 한 캠페인의 슬로건 문구인데요. 2030 홈 루덴스족에게 포지셔닝을 하기 위해서 이 키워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앞장에서 저희는 2030 홈 루덴스족을 주 타겟으로 그들에게 넷플릭스를 통해서 집 이상의 가치를 전달한다는 마케팅 목표를 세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이 마케팅은 아직 넷플릭스를 접해보지 않은 2030을 타겟으로 해야 하는가? 아니면 이미 넷플릭스에 열렬한 2030 팬층을 바탕으로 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미 수치를 통해 많은 분들이 넷플릭스의 콘텐츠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미 시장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는 넷플릭스인데 저희가 굳이 한 타겟만 고집할 필요가 있을까요? 차라리 넷플릭스만의 1위, 브랜딩, 자본력, 유통 콘텐츠들을 중심으로 마케팅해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넷플릭스 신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한 전략과 기존 고객에 대한 retention 캠페인 두 가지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우선 기존 고객에 대한 retention 전략에 앞서서 저희는 주어진 데이터를 통해 위와 같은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앞장에서 이야기했던 월별 1인당 평균 시청시간 그래프인데요. 보시다시피 빨간색인 넷플릭스가 하늘색인 웨이브에 비해 좀 뒤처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장인 월별 총 시청시간 그래프를 보시죠. 지금 오타가 났는데 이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넷플릭스가 월등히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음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넷플릭스가 웨이브보다 라이트 유저가 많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앱에이프에서 찾아본 결과 넷플릭스 사용자 중에서 라이트 유저의 비중이 가장 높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저희는 이와 같은 지표를 보고 넷플릭스를 이용하는 사람은 많으나 한 콘텐츠를 쭉 길게 파면서 보는 유저 혹은 넷플릭스의 팬인 장기간 고객 같은 유저, 즉 충성도가 높은 헤비 유저가 부족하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한 달 무료 체험 혹은 한 시즌이 끝난 후 구독 해지를 하는 라이트 유저들에 대한 retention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전략을 세워보았습니다. 구독 해지 방지, K콘텐츠 선두주자, 넷플릭스 커뮤니티라는 전략인데요. 우선 구독 해지 방지를 위해 또 보네 결국은 넷플이지 라는 전략을 세워보았습니다. 이는 결국은 돌고 돌아 다시 넷플릭스로 돌아온다. 넷플릭스의 구독자로 너는 영원히 남을 것이다 라는 것처럼 잠재 충성 고객들을 잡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혹시 멜론과 플로에서 이용권 해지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음원 사이트에서 일단 해지를 하는 것부터 굉장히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해지를 하는지 몰라서 심지어 네이버에다 멜론 해지를 치면 해지를 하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알려주는 블로거분들이 계십니다. 이처럼 해지를 눌렀을 때 정말 해지하실 건가요? 지금 해지를 취소하시면 다음 달은 200원 이런 식의 가격 마케팅으로 소비자들을 현혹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음원 유통 사이트의 포화된 시장과 과열된 경쟁이 OTT 시장과 비슷하다고 느꼈고 비슷한 제안을 구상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K콘텐츠 선두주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10월 5일에 넷플릭스 광고가 신문에 실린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요즘과 같은 디지털 세상에 신문 광고가 웬 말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는 넷플릭스 코리아 측이 아닌 본사 차원에서의 글로벌 광고가 밝혀지고 많은 놀라움을 샀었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공익 광고, 한국 콘텐츠를 알리는 가장 든든한 파트너이자 플랫폼으로 포지셔닝하여 기존 고객들을 다른 국내 방송사 플랫폼으로 넘어가지 않게 하는 방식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넷플릭스 커뮤니티입니다. 저를 비롯한 넷플릭스를 사용하시는 주변 분들께 넷플릭스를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여쭤봤을 때 많은 분들이 어떤 작품이 있는지, 오리지널엔 뭐가 있고 뭐가 어떤 게 재밌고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알기 어려워서 늘 찾아보기 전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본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그마저도 내 취향이 아닐 때는 다시 그 작업을 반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넷플릭스의 시청자들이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고 콘텐츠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장이 마련되면 어플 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고 굳이 콘텐츠를 볼 때가 아니더라도 어플에 수시로 들어와서 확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장기화되는 것이 결국 고착도를 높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러한 커뮤니티 개설을 통한 마케팅 방법을 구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국내 신규 고객 유치 및 브랜드 이미지 제고를 위한 캠페인 전략을 저희가 또 구상해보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옥외 광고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Beyond the Home이라는 슬로건으로 옥외 광고를 진행해보도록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이 캠페인은 퇴근길 직장인을 타겟으로 회사 밀집 지역, 강남, 여의도, 분당 이런 곳을 중심으로 지하철 스크린, 빌딩 옥외 광고, 버스 광고 등의 배너 광고를 넣는 캠페인이고요. 이러한 점을 통해서 저희가 넷플릭스가 집 이상의 가치를 제공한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설치함으로써 메시지 전달의 효과를 높이려고 기획해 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집에서 넷플릭스와 팝콘을 들고 단지 넷플릭스를 켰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다른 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식의 스토리텔링을 담아보았고요. 이건 예시입니다. 다음은 유튜브 범퍼 광고인데요. 이것의 슬로건은 We will take you anywhere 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너를 어디든지 데려가 줄게 라는 이야기를 담은 캠페인입니다. 콘티를 간략하게 짜보았는데요. 일단 한 분이 이제 집에 들어오시면서 아, 정말 힘든 하루였다 하고 소파에 누워서 정말 습관적으로 넷플릭스를 딱 켜시면 넷플릭스가 로고가 딱 뜨고 그 넷플릭스 로고가 사람을 집어삼키는 그런 연출을 통해서 넷플릭스를 통해서 어떤 세상으로 떠나버린 사람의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2초간의 정적 뒤에 나타난 사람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 예를 저희 종이의 집으로 들었는데요. 종이의 집 배경과 종이의 집 출연자로 빙의해서 난 잠시 여행을 다녀왔다, 이런 느낌으로 광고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캠페인은 SNS 캠페인으로 I am Netflixer라는 캠페인을 제안해보았습니다. 이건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이벤트인데요. 실제로 저희가 인스타그램에 넷플릭스 추천이라는 게시글을 떴을 때 가장 많이 떴던 게시글이 이처럼 나의 집, 그러니까 나의 주거 공간 안에 넷플릭스가 함께하고 있는 사진을 업로드한 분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처럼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바이럴 효과를 유도하고 캠페인을 본 넷플릭스를 사용하지 않는 타겟층들에게도 나도 저 콘텐츠 보고 싶은데 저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고 싶은데 라는 그런 효과를 좀 불러일으키도록 제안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생활 반경 안에 넷플릭스가 언제나 항상 함께한다 라는 느낌의 포지셔닝을 갖고 가려고 제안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넷플랜드라는 저희만의 어떤 가상세계로 초대합니다 라는 이벤트인데요. 사실 1년 이상 장기 사용자들 중에서라고 저희가 좀 조건을 걸긴 했는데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신규 이용자를 유입하게 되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저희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사용자들 중에서 이러한 넷플랜드에 당첨돼서 SNS 같은 곳에 인증을 하는 분들이 많아지시면 또 이 이벤트가 굉장히 화제가 된다면 많은 분들이 이 이벤트를 위해서라도 넷플릭스에 가입을 해보려고 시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넷플랜드는요, 넷플릭스 내에서 장기 이용자들을 한해서 이벤트를 열고 추첨을 통해 당첨되신 분들에게 이러한 키트를 제공하고 집에서 더욱 편하게 넷플릭스와 함께하세요, 넷플랜드로 떠나세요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진행하려고 하는 캠페인입니다. 혹시 이번에 승리호란 영화가 넷플릭스에 단독으로 공개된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승리호가 원래 작년에 크랭크인에 들어가고 쭉 제작을 해오다가 코로나 때문에 영화관과 극장가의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결국 넷플릭스의 단독 공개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저희는 이러한 티켓을 만들어서 넷플랜드로 떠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마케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승리호가 최초 개봉되는 날, 혹은 그 날에 며칠 전에 미리 선공개를 진행을 하는 식으로 추첨을 통해서 넷플랜드 이용권을 드립니다 라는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당첨된 분들에게 위에 키트와 날짜와 콘텐츠 명이 담긴 티켓을 발부하면 조금 더 저희만의 originality가 강력해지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상 저희 발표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이주혜, 김수미, 최재현이었고요. 이주혜님과 최재현님은 퍼포먼스 마케터 AE로 일을 도와주셨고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D, 카피, AP로 일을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랑 이주혜 조장님은 주로 데이터 분석을 통한 인사이트를 많이 진행을 하였고요. 주로 뭐 마케팅 전략은 다 같이 짰지만 그 중에서도 김수미 조원이 카피 부분이나 뭐 마케팅의 전체적인 부분을 담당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혹시 아까 이 넷플릭스를 시청하시는 분들의 그 디바이스가 대부분이 TV랑 프로젝트 빔이 맞나요? 모바일의 시청률, 그러니까 어떤 디바이스를 더 많이 쓰는지가 아까 보여준 것 같은데 지금 깜빡한 것 같은데 혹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근데 저게
네, 이거는 모바일 기준으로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넷플릭스를 보시는 분들이 아니라 2030 MZ세대가 집에서 영상을
네. 아,
네.
본다는 의미의 자료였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건 Beyond 이제 the Home이라고 했던가요? 그게 이제 집에서의 시청을 그런 포지션을 잡았는데 사실상 데이터는 저는 스마트폰이 더 많다고 지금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흐름이 맞는지 한번 <laughs> 궁금했습니다.
그럼 모바일 기기라고 하는 게 사실 TV, 저희는 집에서 시청하는 거에 초점을 두었고 단순히 TV와 모바일의 경계를 두지 않고 자료를 조사했는데요.
예,
집에서 자취를 하시는 분들은 TV를 갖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까지 타겟으로 한다면 저희는 모바일 기기로도 충분히 넷플릭스를 시청하시면서 Beyond the Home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세 분 다 넷플릭스 하시고요.
네.
뭐를 가장 재밌게 보셨어요?
최근에는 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재밌게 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킹덤을 좀 좋아.
킹덤. 네.
저는 루머의 루머의 루머를 가장 재밌게 보았어요.
뭐라고요?
루머의 루머의 루머를 가장 재밌게 봤어요.
나 그거 못 봤는데 재밌어요? 아, 일단은 저기 뭐죠? 제가 전에 한번 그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이 마스크 쓰고 하니까 초반에 숨이 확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중을 못 하고 그 한 2, 3분 정도를 놓쳤어요. 땀 뻘뻘 나고 진짜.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무대 앞에 나갔죠. 마이크 잡았죠. 마스크 썼죠. 그 다음에 그 포인터 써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관객들하고, 아니 저기 그 보시는 분하고 그 교감을 못해, 아이 컨택 못하고 내가 그 뭔가 그 프레젠테이션을 진행을 하는데 의도대로 나가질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 보면은 자료나 이런 부분 준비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프레젠테이션 할 것인가, 항상 보면은 그 청중이 어떤 대상인가, 그다음 어떤 place에서 할 건가, 또 하나 뭐 까먹긴 했는데 그런 요소들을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분석하고 자료 만들고 이런 데 집중을 했을 텐데 실제 중요하게 내가 보여주는 부분은 여기서 그 자신감 있게 고객들하고 그 저기 뭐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거잖아요. 그 공감을 얻으려고 하는 거니까 호감을 얻고. 그러니까 지금 목적이 뒤에 나오시는 분들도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거를 잘 분석했다. 그러니까 나 똑똑하다. 이렇게 집중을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이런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 PT를 할 때 우리 말고 다른 경쟁 PT 업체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분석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이 사람에 대한 호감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확 튀든가 아니면 되게 살갑게 다가서든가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PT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같이 개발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